얼마나 크게 들리는지, 그리고 그 장로라는 그 타이틀이 얼마나 거추장스럽고 그러든지. 장로 바빠 그랬어요. 아무것도 할 거 없죠. 바빠요. 왜 그러세요? 뭐, 뭐 때문에 그러냐고. 바빠도 나오고 장로 얘기 좀 하자. 저를 불러서 방에 앉혀놓고, 장로, 복을 주시는 이도 하나님이시고 복을 거두어 가시는 이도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이 장로를 사랑하셔서 오늘날까지 이렇게 장로를 인도해 주시고 그런 하나님이 이런 시련을 주실 때는 하나님이 뜻이 있을 거야. 장로는 빨리 회개하고 하나님께 기도하라고. 어머니, 제가 뭐를 잘못했는데 난 기도할 것도 없고요. 난 억울해서 못 살겠는데. 그러지 말라고. 장로, 하나님은 절대로 장로를 버리시지 않을 거야. 내가 오늘 하나님께서 장로에게 들려주라고 이 말씀을 내가 하나님이 주셨는데 장로 들어보라고 그러면서 이사야서 사십일 장 십 절 말씀을 어머님이 읽어주시는 거예요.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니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니라. 내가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장로, 하나님이 절대로 장로 버리지 않으니까 이제도 늦지 않아서, 늦지 않았으니까 회개하고 기도하라고. 장로 왜 이러고 다니는 거야? 그래서 어머니가 내 손을 붙잡고 하나님, 이 장로를 붙잡아 주세요. 막 제가 얼마나 울었는지 몰라요. 그래서 부끄러워서 울었고, 내가 왜, 왜 이렇게 어리석은 삶을 살았나 이런 생각이 막 들면서 정말 많이 울었어요. 많이 울고 나니까 제 마음속에 분한 게 다 조금씩 조금씩 없어지면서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그래. 난 옛날에도 가난했었어. 옛날에도 가난했지만 하나님이 복 주셔서 이렇게 잘 살았지만 내가 그 주신 복 내가 관리하지 못해서 하나님이 다 거두어 갔으니까 이제 나는 원래 내, 내 자신이야. 나 이제 아, 그래. 난 차, 자동차 없으면은 내 버스 타고 다니면 되고 전철 타고 다니면 되고, 하나님이 내가 그저 내가 올바로 쓰면 하나님이 다시 나를 옳은 길로 인도해 주시겠다는 그런 실오라기 같은 희망이 제 마음속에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 저에게 하나님만 믿고 의지하고 살 수 있는 믿음을 한 번만 저에게 좀 허락해 주세요.
그래서 저 다른 기도 안 했어요. 매일 아침에 일어나서 묵상하면서 하나님, 저에게 믿음을 주셔. 그동안에 제가 정말 신앙생활을 했다고 그러지만 저는 날라리 장로였고 날라리 집사였어요. 이제 제가 다시 한번 제 마음 자를 돌이켜볼 수 있는 이런 귀한 시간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신앙 고백을 다시 한 것이죠. 제가 다시 신앙 고백을 하고 그때부터 제가 다 놓고 다시 옛날로 돌아간 겁니다. 노래교실 다, 제 음악원 다 걷어치우고 매일매일 아침에 묵상하면서 시작하고 하나님 믿고 의지하는 믿음으로서 내가 의지하고 살겠다고 맹세하고 그날부터 사는 그 시간이 참 그 기가 막혀요. 하나님이 역사하시는데 매일매일 기적을 보여주세요. 저 앞에 매일매일. 제가 육 년 지나 칠 년째 되는데요. 여러분, 빚쟁이한테 시달려보지 않은 사람은요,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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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고통을 모릅니다. 저는 제가 그, 그 육 년 동안 당했던 얘기 다 하려면은요, 크리스마스 때까지 해도 모자라요, 내가 하나님. 육 년 전이니까 집도 하나님이 주시죠. 애들도 다 출가할 수 있게 해주시죠. 제 건강이요. 여러분, 지금 제 건강 나이가 얼마 전에 방송국에서 그 출연자들 데리고 이제 그 요새 그 건강 프로그램 같은 거 하면은 신체적 나이 뭐 그런 거 검사하거든요. 제가 오십삼 세예요. 신체적 나이가. 아직 내용이 좋다니까요. 나 혼자 살으니까 연락 좀 주세요. 뭐 필요하신 분들. 이게요, 이게 우연히, 이거는 우리가 인간적으로 생각하는 그거하고 차원이 다른 거예요. 우리가 믿음이라는 게 정말 과학적이에요. 정말 과학적이에요. 우리가 긍정적인 사고방식을 아무리 가지려고 해도 그거는 인간의, 인간의 두뇌로는요, 그런 사고방식 얼마나 가다 깨꼬락치고 그냥 꼭 깨빡치게 돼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믿음은 인간의 사고방식으로 상상할 수 없는 초능력적인 그런 우리의 능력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그럼 정말 믿으시길 바랍니다.
칠 년 동안 앞만 보고 하나님만 믿고 의지하고 살았더니 결과가 어떻게 됐냐? 저에게 건강 주세요. 어머니에도 건강 주세요. 제가 이십구 년 동안 정말 우리 애기 엄마 고생 많이 했지요. 애기. 또 바가지도 많이 긁었어요. 나 바가지 안 긁고 사니까 참 마음도 편할 때도 있었어요. 애기들 다 이렇게 올바르게 키워주시고요. 다시 옛날에 그 모습보다 더, 더 좋은 모습으로 하나님이 세워주시는 걸 체험했습니다. 이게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무엇으로서 어찌 이런 기적이 있을 수 있겠습니까? 오늘 제가 이 자리에 온 것은 제, 제가 이렇게 해서 뭐 잘 먹고 잘 살았다는 얘기를 하러 온 게 아니고, 이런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은 다시 한번 저에게 믿음을 다시 깨우쳐 주시고 저를 이렇게 바로 살 수 있게 깨우쳐 주신 그 은혜를 여러분에게 말씀드리러 왔습니다. 저는 많은 걸 잃고 엄청나게 큰 걸 하나님으로부터 받았습니다. 엄청나게 큰 걸 또 얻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오늘 혹시라도 처음 오신 분, 이렇게 아, 교회 안 다니시는 분 나오세요. 나오셔서 그저 여러분 하시는 거, 교회 나오시면 뭐 술도 못 먹, 못 막, 못 먹게 하고 뭐 담배도 못 피고 그거 다 피고 그냥 그런 거 다 나오세요. 저 다 그렇게 했어요. 다 그렇게 하고, 예. 나오시면은 어느 땐가 그게 다 자연적으로 자기가 다 이렇게 자연스럽게 이렇게 버릴 날이 오고, 진심으로 인생의 참 가치관을 깨닫게 해주고 정말 여러분들에게 행복에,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그 길을 열어주시는 우리 예수님 하나님을 꼭 만나고 가시길 바랍니다. 여러 해 동안 주 떠나 제가 좋아하는 찬양입니다. 보내드리겠습니다.
저 흉악한 죄에 빠져서 죽음을 이셨네. 오 사랑의 예수님, 내 맘을 곧 엽니다. 곧 들어와 나와 동거하여 내 생명이 되소서. 죄악에 죽을 인생을 신이 불쌍히 여기사 저 하늘의 영광 버리고 이 세상에 오셨네. 오 사랑의 예수님, 내 맘을 곧 엽니다. 곧 들어와 나와 동거하여 내 생명이 되소서. 미련한 우리 인생은 주의 공로를 모르고 그 쓸쓸한 상황 가운데 은혜로 찬양해. 오 사랑의 예수님, 내 맘을 곧 엽니다. 곧 들어와 나와 동거하여 내 생명이 되소서.